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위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계속해서 마태복음 여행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 어제 내용을 한번 기억해 볼게요. 어제는 우리가 이십이 장 상반 전반부를 함께 살펴봤어요. 혼인잔치의 비유와 세금 납부의 논쟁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혼인잔치를 통해 이제 구원의 문이 우리들에게 활짝 열렸음을, 그래서 누구나 오라, 아무나 오라, 이스라엘이 아니어도 된다. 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면 누구나 내가 구원을 주겠다라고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진 혼인잔치의 비유의 의미. 그러나 그 잔치에 누구나 참여하라고 해서 온 많은 사람들이 그 잔치의 자리에 참여했으나 예수님은 그 중에서 예복을 입지 않은 자를 쫓아내시거든요. 누구나 오라, 아무나 오라 다 초대해놓고 왜 또 갑자기 예복을 안 입었다고 쫓아내시나, 그 의미는 뭔가 라고 했을 때 그 예복은 예, 이 왕이 그 길거리에서 아무나를 초대할 때도 왕의 자리이기 때문에 예복을 입으라고 주면서 정중하게 초대한 겁니다. 그래서 이 예복은 자기의 누추한 옷을 가려주는, 그래서 이 예식의 이 격에 맞게 만들어주는 그런 예복이었거든요. 이게 미리 줬어요. 정중하게 줬습니다. 선물로 줬어요. 그러면 입고 가는 게 예의로 맞는데 그것마저 입지 않은 자들에 대해 주님이 쫓아내시는 겁니다. 우리로 치자면 우리도 우리에게도 주님이 구원의 자리를 초청하시는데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예복으로 덧입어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덧입혀질 때, 그때 우리의 죄가 사라짐을 입을 때 그제서 우리가 주님의 구원의 잔치에 기쁘게 누리고 참여할 수 있음을 알려주는 대목이다. 그러니 우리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덧입고 힘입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라는 의미들을 우리가 혼인잔치를 통해 두 가지로 함께 나누기도 했고요. 또 하나, 세금 납부의 논쟁을 통해서 가이사랴의 것은 가이사에게, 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라는 정신을 통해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도 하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두 시민권자들인데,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세상을 살아갈 동안 하나님이 이 세상을 세우신 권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세우신 진짜 주인임을 믿고 또 하나님이 그러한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심을 기억하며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워가는, 이 세상을 고치고 이 세상을 온전케 만들고 이 세상 가운데 사랑을 더하여 주는 귀한 청지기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들까지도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마찬가지로 예루살렘 입성과 십자가 죽음과 부활 두 번째 파트이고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 이십이 장의 두 번째 부분입니다. 분량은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이고 제목을 짓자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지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두 가지 맥을 한번 짚고 가볼게요. 먼저 첫 번째, 오늘 이십이 장 하반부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한 계명을 뭐라고 하셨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맥은 오늘 내가 고백하는 예수님은 정말로 그리스도 메시아가 맞습니까? 말씀 가운데 나의 고백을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맥을 가지고 오늘 이십이 장의 후반부 말씀을 함께 나눠볼게요. 먼저 이 이십이 장의 후반부의 내용은 부활 후의 결혼 논쟁이 있고요. 또 첫 번째 계명과 둘째 계명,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다윗의 자손이 아닌 다윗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부활 후의 결혼의 논쟁에 대해서 예수님과 사두개인들이 논쟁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내용은 이래요. 같은 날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면서 예수께 말하였다. 즉 아직도 계속 둘째 날 논쟁의 날이에요. 선생님, 모세가 말하기를 어떤 사람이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형수에게 장가들어서 그 후사를 세워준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웃에 일곱 형제가 있었습니다. 맏이가 장가를 들었다가 자식이 없이 죽음으로 아내를 그의 동생에게 남겨 놓았습니다. 둘째, 셋째도 그렇게 해서 일곱이 다 그렇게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맨 나중에는 그 여자도 죽었습니다. 그러니 부활할 때에 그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일곱이 모두 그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으니 말입니다. 라고 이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이 부활과 부활 후의 혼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는 장면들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이 정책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계대결혼이라고 하는 거예요. 계대결혼이 뭐냐면 이 시대가 지금과 같지 않아서 이 당시에 여인들이 남편을 잃고 미망인, 과부가 되면 혼자 살아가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도 거의 뭐 이제 정말 극빈층, 최하위, 최하층민의 삶을 살아야 됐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 이스라엘에서 나름대로 이런 여성들을 대한 복지 정책을 실시했는데 그게 뭐냐면 어, 형제의, 형제가 먼저 죽고 아내를 남기면 그 아내가 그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 남은 형제들이 그 여인을 아내로 다시 맞이하여서 그 여인이 경제적으로 또 온전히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게 계대결혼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복지 정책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이 그거를 하면 이제 극단적으로 이 사두개인들이 진짜 일이 아니라 극단적으로 그 계대 결혼의 예를 드는 거예요. 첫째가 어떤 여인과 결혼해서 죽었으니 둘째가 또 그 여인을 계대 결혼을 해서 결혼했는데 둘째도 죽어요. 셋째도 그렇게 했는데 셋째도 죽어요. 마지막 일곱째까지 다 그렇게 죽었으면, 그리고 나서 이 여인마저 죽으면 나중에 하늘나라 가서 이 여인은 누구의 부인이 될 거냐? 이것들을 물어본 거예요. 이거, 이런 것들을 물어봄으로 사두개인들이 뭘 노렸냐면, 그래서 부활이라는 게 없다. 부활은 허무맹랑한 거다. 뭐 이런 것들을 좀 지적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떠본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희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에 잘못 생각하고 있다. 부활 때에는 사람들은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은 존재가 된다. 죽은 사람들의 부활을 두고 말하면서 너희는 아직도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께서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죽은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의 하나님이시다. 무리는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랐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살아있는 사람의 하나님이지 죽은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야. 그리고 너희가 부활하면 너희가 이 땅에서 가지고 있었던 모든 이 땅에서의 방법과 법칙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거기서는 새 몸과 새 규칙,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대로 살아갈 것이기 때문에 이 땅의 혼인과 이혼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주안점에서 더 깊이 은혜들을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그 이후에 예, 어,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나와 질문하는 장면입니다. 여기가 바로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 즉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알 수 있죠. 내용은 이래요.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가 사두개파 사람들의 말문을 막아버리셨다는 소문을 듣고 한자리에 모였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율법 교사 하나가 예수를 시험하여 물었다. 선생님, 율법 가운데 어느 계명이 중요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둘째 계명도 이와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이 두 계명에 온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 달려 있다 라고 하시면서 뭐가 가장 중요한 계명이 아니라 사실 이 계명들의 핵심은 두 가지로 요약될 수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사랑하고, 두 번째는 뭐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 첫 번째 계명과 두 번째 계명이야말로 모든 계명과 모든 율법을 이렇게 통괄하는 핵심적인 가치다라는 것들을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이죠. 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어, 다윗의 자손이 아닌 다윗의 주가 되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 즉 그리스도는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을 마지막으로 하시면서 이 이십이 장이 마무리됩니다. 내용은 이래요. 바리새파 사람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이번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물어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는 누구의 자손이냐? 즉 너희는 메시아가 누구라고 생각하고 그가 누구의 자손이라고 믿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다윗의 자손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다윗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그를 주님, 즉 메시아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말하기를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내가 네 원수의 네 발 아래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어라 하였으니 라고 이 말씀을 인용합니다. 자, 이 말씀은 어디의 말씀이냐면 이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 뭐냐? 이 다윗이 성령의 감동에서 뭐라고 하냐면, 예, 뭐라고 하냐면, 예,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내 주, 즉 나의 그리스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라고 고백하는 이 다윗의 고백을 예수님이 인용하신 거죠. 즉 다윗도 뭐라 그랬냐면 이후에 오실 그리스도를 다윗이 자신의 후손이라고 하지 않고 자신의 하나님, 자신의 주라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어찌 된 일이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불렀는데 어떻게 그리스도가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그러자 아무도 예수께 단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했으며 그날부터 그에게 감히 묻는 사람도 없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즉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들에게 그리스도가 정말 누구냐라고 질문하심을 통해 이 정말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이 본인이 어떤 분이신가, 과연 단지 다윗의, 다윗의 자손만 되시는 분이시 아니라 오히려 다윗의 주가 되셔서, 그 다윗의 후손도 되시지만 다윗의 주가 되셔서 진짜 그리스도가 되신 자신의 모습을 가르쳐 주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것도 우리가 주안점에서 더 깊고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러한 우리 마태복음 이십이 장의 핵심 구절을 살펴보자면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우리 이십이 장의 핵심 구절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런 말씀이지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한 주안점 세 가지를 함께 나누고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오늘 마태복음 이십이 장의 후반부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 이어서 이번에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과의 부활에 대한 논쟁을 벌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다윗 시대의 대제사장이었던 사독의 후손들과 그의 추종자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공적 지위에 있는 자들로 헤롯 왕과 로마의 친화적인 사람들이었고 내세를 믿지 않고 부활과 구약의 전통을 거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현실의 삶에 안주하려고 했고 자신들이 가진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부활에 대한 모순을 제시하여서 부활이 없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합니다. 그들은 모세가 사람이 만약 자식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를 들어 형을 위한 상속자를 세우도록 한 계대 결혼 제도를 이야기해요. 계대 결혼이란 형제 중에 혼인한 자가 아내를 두고 먼저 죽으면 홀로 될 과부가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매우 열악한 상황에 처하게 되기 때문에 이 고인의 형제 중에 한 사람이 미망인을 거둠으로써 그를 보호하는 일종의 당시 복지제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두개인들은 먼저 이 계대 결혼의 율법으로 일곱 형제 중에 장남이 결혼하고 후사가 없이 죽은 뒤에 둘째로 시작하여 마지막 일곱째까지 한 여자를 취했으나 후사가 없이 죽었다는 아주 극단적인 예를 제시하는 거예요. 그들은 이런 계대 결혼의 제도를 통해서 볼 때 죽은 이후에 몸이 다시 살아난다면 남자 일곱 명과 여자 한 명이 부부로 살아야 한다는 이 부활의 모순을 제시했던 거죠. 그러나 이런 사두개인들의 함정과 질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침에 놀랐더라. 아멘. 이 말씀에 등장한 사두개인 같이 육에 속한 사람은 영에 속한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를 어리석은 일들로 여깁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아멘. 그러나 세속적인 논리를 넘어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성령의 조명을 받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의 본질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세상은 하나님의 능력과 말씀을 알지 못해요. 보이는 세상을 전부라고 여기고 자신의 경험과 생각에 갇혀있는 것만큼 어리석은 건 없습니다. 마치 이 말씀의 사두개인들처럼 말이죠. 예수님은 사두개인들의 질문을 오히려 부활의 본질을 설명하는 기회로 삼으셨어요. 부활 이후에 우리는 하늘에 있는 천사들처럼 썩지 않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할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결혼제도도 필요 없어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부활은 육체와 시공간의 제한을 벗어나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광과 상급, 그리고 기쁨과 축복에 참여하는 거예요. 이런 부활은 실제입니다. 우리는 올바른 부활신앙을 가지고 그 영광과 능력을 사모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이런 부활의 신앙을 조명해 줄 것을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한 조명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을 읽고 첫 번째 주안점을 마무리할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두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가 두 번째 살펴볼 사건은 한 율법학자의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과 논쟁하시는 장면 중에 일곱 형제와 부인의 논쟁을 끝내시고 난 후에 한 율법학자가 무엇이 가장 큰 계명이냐고 묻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답하시는 장면입니다. 율법에 얽매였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율법에서의 자유와 하나님을 진정 믿는 믿음을 짧고도 아주 간결하게 그러나 정확하고 확실하게 알려주고 계시는 장면이에요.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봅니다. 삼십육 절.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이에 예수님은 이 율법학자의 질문에 첫째 계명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둘째 계명으로는 이웃을 사랑할 것을 제시하셨어요. 이는 성경의 어느 특정 계명을 제시한 것이라기보다는 구약 성경의 모든 율법을 관통하는 계명이자 율법의 기본 정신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두 계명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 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이 두 계명 아래 온 율법과 선지자가 매달려 있다라는 뜻이에요. 즉 온 율법과 선지자는 구약 전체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방법, 가장 큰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의 실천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특별히 하나님 사랑과 그 사랑을 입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기록한 요한 일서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이렇게 표현해줘요. 요한 일서 삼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즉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는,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증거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증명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내면적이고 영적이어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것이 열매가 되어 나타나는 게 바로 우리 이웃에 대한 사랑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진하게 경험한 사람들은 자신에게 허락된 주변의 형제와 자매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돼요. 그래서 구원받은 증표가 곧 형제, 이웃 사랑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을 말고 두 번째 주안점을 마무리할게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자, 마지막 세 번째. 오늘 우리가 읽어볼 이십이 장의 마지막 사건은 바로 다윗과 그리스도의 관계에 대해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항상 먼저 바리새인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질문을 받았던 예수님께서 이제 역으로 먼저 바리새인들에게 질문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대답해요. 아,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입니다 라고 대답해요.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대답하자 하는 데는 다음과 같은 이유가 있어요. 이스라엘은 역사상 다윗의 시대의 황금기를 누렸고 그 이후로부터 점점 쇠퇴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다윗과 같은 정치, 군사적으로 위대한, 위대한 왕이 다시 등장하여서 이스라엘을 영화롭게 회복시켜 주기를 기대했어요. 즉 그들이 바라는 메시아 그리스도는 세상의 다른 왕들처럼 군사적인 정복자로 군림했거나 정치적인 나라를 세울 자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꿈꾸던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 자손이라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다윗과 같은 지도자를 기대했던 대중들은 이러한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기가 힘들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이들이 생각하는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만이 아님을 말씀하세요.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다윗 자체가 이후에 오실 메시아가 한낱 인간에 지나지 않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등한 분임을 다윗이 고백했다라는 근거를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오 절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아멘. 즉 예수님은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일 뿐만 아니라 다윗의 주가 되심을 알라는 거예요. 이것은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신 완선한, 완전한 인성을 소유한 그리스도이자 다윗의 주가 되시는 완전한 신성을 소유한 온전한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이 어렵지만 그래도 이러한 주님의 마지막 질문을 통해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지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인간의 영원한 운명을 판가름하는데 너무나 중요한 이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진리와 기준이 됨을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로마서 십 장 구 절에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즉 예수님은 그렇게 다윗의 자손이자 다윗의 주가 되셔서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예수님은 자신의 소개대로 다윗의 주가 되실 뿐만 아니라 오늘 그 말씀을 듣고 있는 나를 죄 가운데 건져주신 구주이시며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베드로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도록, 또한 도마의 고백처럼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라고 했던 고백처럼 이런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신앙이 우리의 모두의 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러한 논쟁을 보며 부활 신앙, 또한 주님이 우리의 구주 되심을 신앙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그 주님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구주, 나의 그리스도, 나의 부활에 잇된 영원한 생명을 주실 분으로 고백했다면 그 주님을 사랑하는 것 같이 우리의 이웃도 사랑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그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부활의 소망과 또 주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의 구주이심을 믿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고 부활 신앙 가운데 소망을 품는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신자들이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소유한 귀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러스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